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찬TV의 찬입니다. 저는 오늘은요 레고 닌자고 닌자들의 웃긴 장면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Let's go! 먼저 top5 닌자고 시즌 11 얼음 챕터 편의 18회에 나왔던 장면인데요. lloyd가 혼자서 얼음 황제를 물리치러 가려고 하자 니아가
그럼 잠입하자.
분명히 니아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 뒤에서 저 세 명이 시선 강탈하는 모습이 너무 웃겨서 top5로 선정했습니다.
아니, 뭐가 그래?
야!
내가 말할 때는 조용히 하란 말이야! 자, 다음으로는 top4 레고 닌자고 시즌2 18편 가마돈이 전신의 공룡 뼈를 다시 공룡으로 부활시키기 위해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다가 닌자들도 그 영향을 받아서 어린이가 됐던 편인데요.
놈들을 놓쳤어. 우리 이거보단 빠른데. 다리가 반으로 줄었나? 얘들아! 어? 어? 우리가 줄었어! 아니, 꼬마가 됐어!
닌자들이 갑자기 어린이가 돼서 약간 말투가 굉장히 어린이스러워지는 모습이 너무나도 웃겨 top4로 선정을 했습니다.
운명의 잔! 이거 꿈이지?
닌드로이드는 꿈 안 꿔. 닌드로이드는 꿈 안 꿔.
최대한 빨리 본부로 돌아가자.
하지만 굉장히 불쌍한 점이 닌자들은 어린이가 돼서도 열심히 싸우려고 하지만 경찰들이 이 닌자들을 중간에 붙잡게 되는데요. 이 관을 훔쳐왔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어린이가 돼 어린이의 말을 무시하고 다시 그 박물관에 가서 사과를 했던 점이 웃픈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못 살겠네.
하지만 우린 스핀지추도 못 쓰잖아. 그런들한테 못 이길 거야.
어떡하든 본부로 돌아가야 돼.
자, 다음으로 top3 레고 닌자고 시즌 6의 9화 하늘 상륙 작전에 뭐라는 거야입니다. 이 부코와 스퀴피가 닌자들이 어떤 작전을 짜고 있는지 보려고 닌자고에 와있는 상태인데요.
내가 입모양을 읽어볼게. 베이글, 다 맛있다.
정말 그렇게 말했어?
햄스터 베개 사랑의 마술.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짹짹이, 엄마 바지, 닌자 잔다.
짹짹이, 엄마 바지, 닌자 잔다.
이 에코잔이 근처에 스카이 해적 적이 있다며 우리 계획을 들을까봐 제이한테 일부러 이상하게 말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이가 정말 쓸데없는 단어만 계속 내뱉는 장면이 너무나도 웃겨서 top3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보너스로 스카이 해적들을 발견한 후 제이는 제2의 드래곤을, 로닌은 등 뒤에 있는 날개를 소환해 스카이 해적들을 쫓기 시작하는데요.
나도 따라가지. 브라운 드래곤은 왜 안 나타나는 거야? 브라운 드래곤은 왜 안 나타나는 거야?
왜 브라운 드래곤은 안 나타나는 거야? 이러면서 로닌이 구해주는 장면도 굉장히 웃긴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top2입니다. 닌자고 시즌 8 마스터즈의 3화 도깨비 악령과 드래곤 1부에 나오는 장면인데요. 콜과 잔이 이 가마돈의 아들 중 한 명인 루크에게 너희의 보스가 누구인지 물어보기 위해 진실의 차를 준비를 하는데요. 하지만 실수로 콜이 진실의 차를 먹어버리면서 모든 계획을 말해버립니다.
어서 마셔.
싫어.
네가 진실의 차를 마셔줘야 우리가 얻는 게 있다고.
너 수영장에 오줌 싼 적 있냐?
물론이지. 안 그런 사람.
공주는 어디로 데려갔어?
아, 드래곤 전함을 타고 골짜기 절벽으로 갔어?
콜은 진실의 차를 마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진실을 말하게 됩니다.
왜 대답하는 거야? 잔, 차라리 날 기절시켜 입을 막으라고.
자, 다음으로 top 1입니다. 닌자고 시즌 5 고스트 닌자고의 5화 바람의 눈 속으로에 나왔던 잔의 사투리 장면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제 정보에 따르면요, 검이 한두 개가 아니더라고요. 불의 검이라는 것도 있고요, 운명의 검도 있지요.
이때 잔이 음성장치를 고장이 나는데 제이가 그걸 일부러 사투리로 바꿔놔서 계속해서 사투리를 쓰는 장면이 너무나도 웃겨서 top 1위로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투명의 검이고요. 그 다음 건 무적의 검이에요.
<laughs> 그러게, 엄청 웃긴데? <laughs>
그리고 이건 파멸의 검이고요.
고맙다, 잔. 네가 사투리를 그렇게 잘하는지 몰랐구나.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 이렇게 닌자들의 웃긴 장면들을 알아봤는데요. 이건 뭐 거의 닌자고가 아니라 코미디쇼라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는 레고 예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찬TV의 찬이었습니다. 그럼 이만 adiós.